40이 넘었어요.
매니저!
저작거리. 자, 그러면은 네, 그렇죠.
항상 패딩 입고 이렇게. 반갑습니다. 포엑스알 TV 시청자 여러분. 자, 대전센터의 김대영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포엑스알에서 가장 크게 신경 쓴 저희 4XR 대전센터. 오늘 저희 또 매장을 같이 소개해 주실 분, 저희 포엑스알의 메인 모델, 포엑스알 간판.
메인 아니야.
자, 티보 사장님 모시고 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사장님.
아, 네.
아유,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유, 오픈하고 처음 뵙겠습니다.
네, 점장님. 아, 네. 네, 그때 오픈 때 한번 왔었죠.
아, 오픈, 네, 오픈 때 그때 너무 큰 도움을 주셔가지고 그날 저희가 뭐 그, 예.
네, 오픈 날은 왔었고. 아우, 아니요. 뭐 지금 바다에 있다 와가지고 룩이 너무나 지금 가벼운데 한번 올라가서 예, 포엑스알 예, 매장으로 한번 올라가서 환복을 한번.
아, 이제 가시죠. 예. 말이 많아가지고 이거 알아서 편집해 주실 겁니다. 예. 가을 데이트룩?
음, 아, 가을 데이트.
지금 여름에서 이제 가을로 바뀌는 시즌 아니겠습니까?
가을.
예.
지금 또 바다로 한번 떠나신다고 하시는데 또 그쪽 가서 조금 한번 예, 여성분들이 좀 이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또 좀 깔끔한 예, 데이트룩 겸 데일리 룩.
데이트룩. 예. 벌써 저희가 가을 신상들이 나왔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어, 이게 이 사장님.
아, 네, 그거는 뭐 난데 그게 좀 예, 다른 사람 같네요.
예. 네, 요렇게 쭉 이렇게 보시면, 음.
좀 네. 굉장히 예쁜 옷들이 많이 있네요.
아, 가을 신상 많이 들어왔습니다.
저쪽에는 그러니까요.
예.
뭐 데님 쪽도 있고 이런 거는 이제 솔직히 한 삼계절 아이템으로 쓸 수 있는 예, 또 밴딩 조거. 예, 냉동고였죠?
아, 요거를? 아, 예.
이거. 예, 요거 이제 조거.
냉장고.
예, 예.
냉장고.
냉장고.
네, 냉장고.
냉장고 그리고 <laughs> 이렇게 예, 동고, 동고.
어. 냉장. 아, 냉동고. 와, 냉동고. 예.
그리고 예, 이쪽에는 또 이제 이번에 뽀로로 예, 콜라보했던 섹션들이 딱 있네요.
어, 예. 네.
제일 그냥 무던하게 뭐 솔직히 아직 조금 낮에 더위가 아직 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저녁 시간에 좀 선선하고 어, 요럴 때 딱 입기 좋은 거는 뭐니 뭐니 해도 내가 <laughs> 봤을 때 아, 내가 만든 거라는 게 아니고 가성비로 보나 그냥 편의성으로 보나 어, 뭐 통기성도 좋고 아직까지 좀 땀들이 많으시니까 땀도 좀 잘 식혀주고 예.
예. 그 대표님 죄송한데 제가 얼마 전에 그 포엑스알 그 유튜브에서 요 세트를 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거를
본 것 같습니다, 느낌이.
그러니까 구관이 명관이다.
예.
아, 약간 예, 그런.
예, 그거에 명관이다. 예.
그러면 여기 지금 탈의실
아, 탈의실은 여기도 있고 저 반대편에도 있습니다.
아 반대편
반대편, 아, 저희가 매장이 넓어가지고 반대편에 또 가면 예, 가을 신상들이 진짜 많아요.
아 한번 이렇게 또 아 그럴까요? 어 지금 내가 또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이게 나만 입을 게 아니고 아, 지금 우리 여기 또 점장님도 약간 좀 뭐 아래쪽은 괜찮아.
어떤 분이 선물 주신지 모르겠어요. 네. 네. 네네. 네.
근데 이제 위쪽이 아직 아직 아직은 SS지 않냐라는 생각하에 약간 FW로 셔츠나 아니면 티셔츠 좀 이렇게 좀 어, 긴 뭐 슬리브 티나 이런 걸로 한번 좀 같이 한번 그럴까요?
아. 아니면 코, 코디를 한번 해주시면, 네.
저쪽 가도 또 있겠죠 섹션이.
네, 저 지금, 네.
네. 어 내가 봤을 때 아 지금 딱 오니까 <laughs> 딱 눈에 띄네. 그냥 이거 입으면 되겠네. 이거 잘 어울리겠다.
아, 요거.
아우 이거 아니면 이런 화이트 셔츠, black and white 아니면은 all black으로 가도 되게 센스 있게 좀 멋스럽게 또 보일 것 같아요.
요거. 화이트. 아. 요거.
이거 업데, 어차피 FW죠?
네, 맞아요.
네, 그러면은 네, 굉장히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가을 신상입니다.
지금 신발 포인트가 화이트이기 때문에 화이트 입으셔도 좋고 블랙으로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좀 이따가 같이 네, 이렇게 한번 아, 어, 이쪽 섹션들도 지금 FW로 싹 다 바뀌었네요.
자, 여기 오면 저희 주력 러기드 하우스. 네. 네, 전부 다 이제 러기드 하우스.
네, rugged 있고 여기도 다 rugged.
네. 이번 맨투맨.
어쩐지 내가
이번 가을에 예, 포인트 컬러가 그린이라 하더라고요.
음 그러네요. 어, 되게 이 패브릭이 일반적으로 쭈리라고 많이 쓰이는 그런 원단인데 워싱까지 해서 굉장히 퀄리티를 많이 살렸고 뒤쪽으로 보면 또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아, 요 맨투맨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절개가 트임이 아니고 절개가 있어요.
애들이 이거 신상인데 안 다렸나 봅니다. 매니저!
아, <laughs> 요 정도면은 <laughs> 내가 봤을 때 어, 괜찮고 타탄 체크랑 체크 셔츠도 굉장히 많네요.
어, 이걸 애들이 애들이 안 다. 어.
그리고 이쪽 지금 바지들 보니까 이번에 아 아무래 그러면은 예, 요거 점장님 예, 제가 또 와인 이걸로 가시고 요것도 괜찮네요.
아, 네. 버건디가 유행인가 봐. 아, 네, 네. 아 와인, 얘는 와인이구나. 아,
이따가 블랙 바지 대신 코튼 바지도 한 번씩 뭐냐?
네.
어, 이거 되게 너무 크다 이거.
어, 예. 아, 사이즈 괜찮겠네요.
이게 3, 4번인가?
응, 음, 음, 음.
40, 40, 4번인가요?
네.
아, 요거 그렇지.
남자는 그 정도 입어줘야죠.
남자는 뭐다? 40부터다.
그렇지.
난 40이 넘었지. 아, 아, 오늘 뭐 저승사자 지금 약간 어, 성황리에 방송이 됐던 작년에 또 약간 이제 저승사자 느낌, 도깨비.
아, 아유, 예, 예.
우리가 약간 또 그런 좀 예, 멋스러운 또 약간 그런 좀 남성미를 또 풍길 수도 있지만 굉장히 시크한 이런 룩으로 좀 이렇게 탈바꿈을 해봤는데 음, 음, 괜찮은데요?
약간, 네. 가을 데이트룩? 가을 데이트룩? 아, 괜찮, 괜찮습니까, 선생님?
네, 멋있어요.
음. 아, 감사해요.
굉장히 멋있고 굉장히 센스 있어 보이고 뭔가 디자인할 것 같고 그래요.
대표님이 항상 뭐, 네, 늘 느끼는 거지만, 옷, 옷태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예.
아, 아니요. 저는 저는 이게 너무 편해요. 뭐, 아, 이게 편해서 솔직히 바람도 잘 들어오고 만 피하는 느낌.
뭐, 요 정도 했으니까 저희가 요거 입고 그럼 뭐 식사라도 한 끼.
네. 아, 그래요?
제가 대전에 또 맛집을 제가 뭐 수소문 해봤는데, 그 저작거리로 이제 약간 우리가 넉마주의 느낌으로 <laughs> 가방 하나 들고 이렇게 예.
아, 그럼 저작거리로 나가는 건가요? 아, 그럴까요? 아, 그러시죠. 그러면은 네, 그렇죠.
지나가면서 폐지 줍고 이렇게 폐지.
약간 저작거리로 한번 다시 네, 대전 저작거리. 쪽에 또 멋있는 촬영 스팟이 있어요. 네, 약, 예, 룩북도 찍.
아 그래요?